어, 또 뭐 사줄까?
깎아줘.
또 뭐 사줄까?
고양이.
고양이?
응.
또 뭐 사줘?
다도.
어?
다도다.
자동차도 사줘?
응.
엄마가 고양이 인형이랑 자동차 장난감이랑 소세지랑 까까랑 돈 많이 벌어서 다 사줄게. 고마워.
응.
어린이집 잘 갔다 와.
응.
엄마도 직장 잘 갔다 올게.
응.
안녕.
지금?
어, 지금 엄마 지금 가야 돼. 안녕 해.
너야?
서아는 어린이집. 아빠랑 같이 어린이집 가. 안녕.
지금?
어, 지금 가야 돼.
또
서아는 어린이집 가야지.
너의 지금?
어, 지금 어린이집 가야 돼. 어린이집 가서 오늘 물놀이 하고 와. 안녕 해줘.